카이로프락틱이라는 거는 일반인들이 잘 못 인식을 하고 있는데, 카이로프락틱은 31쌍의 중추신경계의 압박을 해지시켜주는 것이 카이로프락틱이다. 근데 그 31쌍의 근육이 550개의 근육을 관장을 하는데, 오장육부하고 오장육부에 관할된 근육들은
골수의
불수의근이라고 하고, 우리가 인체 지지하고 있는 근육들은 수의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31쌍의 중추신경계의 압박을 해지시켜주는 것이 카이로프락틱이다. 그래서 카이로프락틱은 엑스레이 판독을 원칙으로 합니다. 엑스레이 평면 사진을 놓고 보면은 제일 먼저 선추 극돌기 1번에 수직선을 긋고 골두 높이의 수평선을 그어서 반대턴가.
선골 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쪽이 한쪽이 오른쪽이 다리가 길고 왼쪽이 짧은 사람이면은 과연 긴 것이 병인가 짧은 것이 변이 된 것인가를 판가름하는 것은 요추 5번 극돌기가 어느 쪽으로 돌아갔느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른쪽으로 돌았으면은 왼쪽이 변이고, 왼쪽이. 그래서 왼쪽이 예를 들어서 골두가 다리가 길든 짧든 이쪽이 변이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반대턱에 요추 3번에서 수직선을 그었을 때 선골 기저부 3분의 1이 통과가 돼야 정상적인 것이고, 요추 4, 5번이 이것이 38도에서 42도를 유지해야 되는데 각이 많으면 당연히 요추 5번은 미끄러져 내려오겠죠. 그러면 미끄러져 내려오는 것을 척추 미끄럼증이라 그러고, 또 여기서 더 심하게 되면 분리증. 요것을 각을 반듯하게 잡아줘야만이 모든 척추가 바로 제 위치에 서줄 수가 있습니다.